After the man left. 그러니까 이제 왕이 이제 용서도 해주고 재산도 복구해주기로 이제 약속까지 다 한 상황이죠. 그 상황에 이어서 보면은 이제 after 묶어볼게요. After the man left 앞뒤로 끊어줄게요. The man 앞에서 이렇게 앞뒤로. 그래서 이제 그 남자가 떠난 후에 왕은 이제 went outside. 이제 밖으로 나갔죠. 밖으로 나갔다. 뭐 하기 위해? To talk to the hermit이니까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기 위해서 정도로 갈까요? 그 은둔자에게 말을 걸기 위해 to부정사의 to talk고요. 뒤에 있는 to는 이제 전치사니까 말을 걸기 위해서 나갔다. For the last time. 이제 뭐 마지막으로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I beg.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제 beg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beg 목적어 플러스 to부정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해달라고 간청하다예요. 그래서 이제 좀 마지막으로 좀 간청을 한다 이 얘기가 되겠죠. 뭐 해주기를? 답해주길 간청한다. 나의 질문들에. 그래서 왕이 말했다. 여기도 이제 계속 동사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said. 마지막까지 가도 잊지 마시고. 그랬더니 they've already been answered라고 돼 있죠. 자, 그럼 여기는 이제 they가 위에 있던 이 questions가 되겠죠. 이 왕의 질문들은 already been answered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가 쓰였죠. 그래서 이미 답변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라고 또 말했다. 은둔자가 이제 이렇게 말을 했다. 무슨 소리냐? 뭘 마지막으로 묻냐? 이미 대답이 다 된 질문들인데. 그래서 have been pp는 여러분들 거의 뭐 외우는 게 좋죠. 이 모양 자체를. have been pp는 현재 완료 수동태라는 점. 그래서 뭐 해석은 보통 이제 뭐뭐가 되어 왔다 정도 해석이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답변이 되어 왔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what do you mean? 그게 무슨 말이냐? 그게 무슨 말이니? 라고 왕이 다시 또 다시 되물었다가 되겠죠. 뭐라고 얘기를 했냐? 이제 여러분들 여기가 마지막이잖아요. 큰 따옴표가 여기서 시작돼서 언제 끝나요? 맨 마지막에 끝나죠. 이게 하나의 대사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main point죠. 왕이 알고 싶었던 세 가지에 대한 그 모든 내용을 여기서 담고 있다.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f절 묶고서 시작할게요.
자, if부터 어디까지 보시면 좋을까요? 여기 me까지죠. 만약에 네가 왕인 네가 hadn't helped me, 돕지 않았더라면이죠. 자, 그럼 여러분들 벌써 눈치 빠르신 분들 뭐가 들어간 거죠? 또다시 가정법 과거 완료가 들어간 겁니다. 이 if절에 또다시 had pp를 써줬거든요. 자, 왕이 처음에 이제 은둔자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도와줬잖아요. 그쵸? 근데 안 도와주고 그냥 you would, 즉 왕인 네가, 자, 여기도 would have pp가 또 귀엽게 잘 들어간 게 보이실 겁니다. 네가 그냥 떠났더라면을 얘기를 하는 거죠. 뭐야? 말도 안 해주네? 그냥 가야겠다. And 만약에 그랬더라면, and 그랬더라면 that man, 저 남자가, 그 부상남 있죠 여러분들? 부상남? 그 남자가, 그 부상남이 뭘 했을 거다? 자, 여기도 would have pp를 또 써줬습니다. 그 부상남이 뭘 했겠습니까? 당연히 누구누구를 공격했을 것이다. 그죠? 공격했을 텐데로 할게요. 공격했을 텐데. 너를. 여기에서 이제 공격했을 텐데가 되겠죠. 너를. 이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잘 들어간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왕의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질문. 그러므로 이것을 토대로 봤을 때 그러므로 the most important time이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was, 뭐뭐였다. 바로 뭐였다? When you were digging. 네가 땅을 파던 때이다가 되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요거는요. 해석이 이게 어떤 식인 거냐면요. Was 뒤에 the time이 생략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 was하고 when 사이에 the time이 생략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그게 말이 맞잖아. 그치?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어떠한 시간이었냐? 그럼 이 when 보이세요? 이 when이 그냥 when이 아니라 관계부사 when인 거예요. 어떤 시간? You were digging. 네가 땅을 파던 시간이다. 됐습니까? 자, 다음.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가 은둔자가 되겠죠? 은둔자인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인 거다. 그리고 helping me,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helping me.
나를 도운 것이야말로 또 뭐였다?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일이 또 된 거죠. 왜? 안 도와주고 그냥 갔으면 칼 맞아 죽었으니까. 자, 이후에, 그리고 또 이후에 the most important time. 아직 안 끝났죠? 가장 중요한 시간은 또 언제였냐면 was 뭐뭐였다 똑같이 들어가시고요. 똑같이 여기도 the time 생략입니다. 자, 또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시간은 언제라고 볼 수 있냐? 다시 한번 when은 또 관계부사가 되겠죠? You care the man이죠. 누구누구를 돌봤던 시간이 가장 또 중요한 시간인 거예요. 그 부상남을. 왜냐면 얘를 치료해주고 돌봐줬기 때문에 얘가 친구가 된 거고 얘가 용서를 구하면서 솔직히 대답한 거잖아. 그치? 자, 다시 한번 또다시 가정법 과거 완료 또 들어갑니다. 그죠? if절 묶어보도록 할게요. If you hadn't helped him. 뭐 설명을 하는 거죠. 만약에 너가, 즉 왕이, 네가 만약에 hadn't helped him, 돕지 않았다면, 그치? 그를 돕지 않았다면, 즉 부상남을 돕지 않았다면 그 남자는 would have pp 또다시 쓰면서 죽었을 텐데를 또 얘기를 합니다. 그쵸? 그래서 if절에 다시 한번 had pp 잘 써줬고요. 우슈쿠마 have pp도 다 잘 들어가 있죠. 자, 그럼 그 남자가 죽었을 테죠. So 그래서 결국에 그가, 즉 부상남이 되겠죠. 그 부상남도 더 가장 어떤 인생에서 중요한 사람이었던 것이며 그를 도운 것, 또다시 여기도 동명사 주어 쓰면서 그를 도왔던 것이야말로 또 뭐였다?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그를 도운 게 바로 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됐겠죠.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뒤에 보면 이 설명은 조금 애매한 거 알아요? 아, 왜냐면 안 도왔으면 죽었을 텐데. 근데 왜 그래서 그가 중요한 사람일까? 이에 대한 답이 없어요. 근거가 좀 빈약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볼 땐 그 얘기지 않을까 싶어요. 또 그러면 그 남자에 누가 찾아왔을까? 등장했던 인물로 치면 아들들이 또 찾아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몇 번을 했지만 이 문장, 이 글을 왜 그러면 이 남자를 돕지 않았을 때 왕이 잃게 되는 대가는 뭐냐 이거예요. 딱히 생각을 해봐도 없지 않아요?
그 부상남이 막 섬긴다고 한 거 아니야?
네.
그래서 그 섬기는 없어지는
왕을 섬길 사람이 그 사람 말고도 많을 텐데요. 그게 인생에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매번 볼 때마다 전 여기가 약간 좀 애매하더라고요. 일단 마지막 보게 되면 remember. 자, 이제 결론을 내리는 거죠. 명령문을 쓰면서 잊지 말고 기억해라가 되겠죠. 뭘? There is 뭐뭐가 있다는 걸 기억을 해라. Only one time that is important. 이렇게 돼 있죠. 오직 one time, 단 한순간. 어떤 that은 주관대입니다. 주관대를 써주고 is important. 중요한 단 한순간은 바로 지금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보면 there is only one time that is important가 한 문장이잖아요. 오직 중요한 단 하나의 순간이 있다는 걸 기억해라. 그에 대한 답은 지금인 거다. 이렇게 문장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람. 어떤 사람? 이번엔 뭐예요? 목관대라고 봐야 되는데 사실 여러분, 이건 엄격히 얘기하면 목관대는 아니에요. 이게 왜냐면 목관대라고 그냥 생각해도 되겠다. You are with 보여요? 해석은 이렇게 너와 함께 있는 그 사람이 뭐다? is 뭐뭐이다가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 주어 동사 요렇게 해요. 사람, the person 주어에 is 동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너와 지금 당장 함께 있는 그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또 가장 중요한 사람인 것이며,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약간의 여러분들 숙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거든요. Do, do 이거를 이제 뭘로 하면 좋지? Do, do, do 이거 어떻게 써야 돼요? Do A good 뭐 이렇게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게 좀 주로 이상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Do A good. 물론 이제 여기에다가 someone이라고 쓰기도 하는데 이렇게 그냥 someone이라고 쓸까? A로 쓸까? 그냥 A로 쓸게요. 그럼 이게 결국엔 누구가 어떻게 되냐면 A에게 선행을 베풀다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그러면 doing that person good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that person, 그 사람이 되겠죠. 지시 형용사니까. 그 사람에게 선행을 베푸는 것이 동명사 주어가 또 되겠죠. 이렇게. 괜찮으세요? Doing that person good. 그 사람에게 선행을 베푸는 것이야말로 뭐뭐이다. The most important thing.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되지 않느냐라고 마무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좀 마지막에 정리를 좀 할게요. 마지막 정리. 어차피 뭐 수업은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정리를 한다면 후반부에 후반부에 대한 정리와 포인트를 만약에 잡는다면 첫 번째, 제가 아까 중요하다고 했던 순간부터 사실 그 전까지 좀 전체적인 정리라고 할까요? 차라리 전체적인 정리와 포인트를 잡아보면 이 왕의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이 단원에서 우리가 좀 배워가고 중요했던 건 뭐가 있었을까요? 저는 일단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직접 인용문의 활용입니다. 뭔지 기억나시죠? 총 여러 가지 버전이 있었고 예를 들어 대사가 이렇게 나왔을 때, 그쵸? 그리고 나서 항상 어떻게 마무리가 된다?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형태는 여러 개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했죠? 동사 자리 지켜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이게 SV가 앞으로 가던 직접 인용문 이 따옴표의 앞쪽으로 가건 주어와 동사가 도치되건 간에 이게 대한 정리는 위에서 이미 했죠. 자, 어디서 했는지 좀 볼까요? 여기죠. 세 가지 형태로 나왔습니다. 대사 나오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오고 대사 나오고, 대사 나온 다음에 주어 동사의 자리가 바뀌는 경우도 총 세 가지가 나왔을 때 당부사항, 아니 당부사항은 다른 얘기였죠. 동사 자리 짓기 똑같은 소리 똑같이 한 거예요 지금. 이게 정말 중요했다. 돌아봐도 상당히 중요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 될 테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여러분은 또 뭐가 기억나나요? 이 글에서 절대 놓칠 수 없는 건 지칭 추론 문제예요. 결국에는 이제 등장인물들에 대한 얘기죠. 왕, 은둔자, 부상남, 보디가드는 복수였기 때문에 제외, 뭐 등등등. 사실 이 세 명의 교차되는 어떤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것들을 잘 골라낼 수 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했었다. 뭔 말인지 아시죠? 결국에는 이제 지칭 추론 문제, he가 됐건 he가 됐건 him이 됐건 his가 됐건 각자의 대명사 me가 됐건 I가 됐건 상당히 복잡하게 나왔기 때문에 맥락을 반드시 잡는 게 중요했다. 3번은 뭘 하면 좋을까요? 3번. 3번은 아무래도 절대 놓칠 수도 없는 건 가정법이 되겠죠. 가정법 중에서도 가정법 과거 완료. 이 공식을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워낙에 하나의 지문에서 하나의 교과서 본문에서 이렇게까지 반복적으로 나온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가 또 한 가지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한 걸로만 봤을 때는 일단 요 정도인데요. 분명히 이제 뭐 지난 시간에 놓쳤던 거, 아, 요것도 못 놓치죠, 여러분들. 이 우리가 기본 to부정사는 어떻게 쓰죠, 여러분들?
왜 이래? 원래 to부정사라는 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잖아. 그치? 근데 우리 오늘 배운 건 이제 변형. 일종의 진짜 동사보다 시제가 더 빠를 때 했던 거죠. to have pp가 있었다는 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이 비교가 또 완벽하게 되는 게 이 지문에서 상당히 중요했었고, 가정법 과거 완료 오늘 했고요. 아, 그 다음에 혼동어휘도 사실 한 교과서에서 꽤 많이 정리했죠. 혼동어휘. 결국에는 이제 이 lie 시리즈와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알려줬던 fall vs 이 fell 요 부분에 대한 혼동어휘도 학습을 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또 올라가서 조금 더 찾아볼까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분사구문이야 뭐. 여러 많았네요. 당위성도 있었고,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당위성까지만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당위성 동사, 이 suggest하고 또 뭐가 있었죠? advice였나요? 조언했다? 근데 이게 should가 생략되던 문장이 있고 should가 없던 문장도 있었죠. 이게 기억이 나야 돼요. 기억나세요? 두현이 기억나?
네.
안 나지?
아니, suggest.
네. 아니, 이게 여러분들 여기였잖아요. 이게 보시면 당위성 동사가 여기는 들어갔어요. should consult가 보이시죠? 여기는 should 동사 원형이 들어갔어요. Suggested 과거 시제였지만. 근데 여기 이제 내려가서 보다 보면 당위성 동사, 아, insist였네요. insist를 썼는데 should 생략은 딱히 없었습니다. insist that을 쓰고 그냥 it was로 갔어요. 시험 문제 나오기가 뭐 아무래도 너무 좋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다. 됐나요? 오케이. 뽑아드릴게요.